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영상을 왜 켰는지 생각이 안 나네요. 물 넣고 얘가 좀 녹았네요. 다시 섞어줘야 되는데 괜찮아요. 다시 섞어주면 되니까. 여러분, 제가 이거를 한 이유는 그냥 사연 남겨주세요 라고 말한 영상인데요. 저는 지금 녹음 중일까요? 아닐 것 같나요? 막상 키니까 할 말이 없네요. 간단한 것도 괜찮으니까 일단은 사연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만약 자기 사연을 듣고 뭐라는 게 고민이라면 뭐 어쩔 수 없겠죠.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그러면 할 게 없으니까 뭐라도 좀 해볼까 하는데 뭘 하면 좋지? 여러분 뭐 하면 좋을까요? 아무도 없지만 혼잣말 열심히 해봅니다. 일단 뭐 하면 좋을까요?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뭘 하면 좋을지 초3이 할 수 있는 거를 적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른 크리에이터 분들이 뭐 하는 거는 못해드리지만 최대한 어린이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찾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것도 좋아요. 게임이나 그림 그리기, 그림 대결 뭐 그런 것도 괜찮고요. 아직 못 올린 영상도 많은데 제가 한 개씩 한 개씩 올려드릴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. 구독자가 막 줄어들지 몰라요. 제가 26명, 26명이었는데 갑자기 5명 줄어든 거예요. 5명 줄어든 거예요. 21명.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내일 월요일이네요. 학교 가는 건가? 나 모르는데. 아, 갈 거예요, 아마. 월요일에 봐. <laughs> 여러분 만약에 리얼 사운드 같은 거 원한다고 하잖아요. 그럼 소리가 잘 안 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ASMR은 마이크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아무거나 마이크라도 해보겠지만 뭐 노래 부르는 마이크 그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갑자기 왜 리얼 사운드가 된지 모르겠지만 안 들리는 분은 소리 켜주세요. <laughs> ASMR. 제가 한번 ASMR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 수 있으면. 아, 지금 머리 공기가 있거든요. 그걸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소리 안 들릴 거예요. 그냥 안 들릴 것 같아요. 핸드폰 가까이에서 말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안 들릴 거를 예상하고 여러분들 소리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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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어머야 어머야 또 안 보이네. 아, 여러분 화면 흐린 점 많이 죄송하고요. 그러면 다음엔 또 만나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그 라디오 보는 비는 구독이고요. 구독 누른 사람은 좋아요로. 아, 구독 안 한 사람은 좋아요 누를 필요 없고요. 일단 구독 눌러주세요. 싫어 눌러도 구독 눌러주세요. 아, 싫어를 1000만 개 받아도 구독을 눌러주세요. 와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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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와플이 먹고 싶었나봐요. 이 풀 같은, 이 물 같은 정체불명을 다시 섞어줄게. 아, 발음이 자꾸. 영상을 어떤 걸 올릴까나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게임 영상을 올리려 했는데 그 영상이 갑자기 욕이 나오고 갑자기 막 꺼지고 일시정지 했는데 꺼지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못 올렸어요. 네. 욕을 싫어하는 분도 계실 테니까. 욕을 좋아하는 분 계시나? 그런 사람도 있나요? 궁금증.
아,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일단은 영상 올리고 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